그걸 꼭 아셔야 돼요.
아, 맞아요.
네, 그 제한된 기회만 있기 때문에 꼭.
정확한 룰을 여러분들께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정말 열심히 연습해서 오셨는데, 아, 주먹 드리는 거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?
네. 네.
네, 아니에요 이거. 그렇습니다. 네, 공연 막바지네요. 네. 안녕. <laughs> 네, 제 70분이라는 짧은 공연 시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먼 걸음 발걸음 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네, 오늘 오신 여러분들의 몇몇 한 분 한 분 다 모두 모두 기억하지 못하겠지만 그래도, 아, 기억한다고 할 줄 알았어요? 아, 미안해요. <laughs> 네, 120명을 다 기억하지 못해요. 못해요.
아, 자꾸 이렇게 갈각을 재지 마세요.
<laughs> 아니, 온라인 공연 때도 맨날 이런 멘트 하잖아요. 그 이제 채팅으로 온라인 공연을 한번 했었어요. 실시간 채팅으로. 그랬더니 야, 쟤네 갈깍 잡는다. 그래서 <laughs> 갈깍 잰다고 맨날 튀기 전에 멘트 길게 한다고. 야, 쟤네 튄다 튄다 막 이러더라고요 사람들이.
그래서 이제 마지막 곡이죠.
네, 이렇게 스무스하네요. 네. <laughs> 그렇습니다. 오늘 공연의 공식적인 마지막 곡이고요. The Mom of Moms라는 곡이에요. 앨범에도 마지막에 수록되어 있는 곡이고요. 개인적으로 굉장히 굉장히 애정하는 곡이기도 합니다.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, 뭐 부모님일 수도 있고요. 어머니, 뭐 제목은 어머니라고 되어 있지만 상징적인 거고 다 내가 사랑하는 그리고 날 사랑해주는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사랑 노래입니다. <laughs> 네. 고맙습니다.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고요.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물 한 모금 마시고 시작하겠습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와주셔서.
너무 감사드립니다.
마지막 곡이에요. 네. 가지고 싶은 게 조금은 있었어. 이뤄보고 싶은 꿈 때문에 신세를 많이 지고 있습니다. 항상 고맙습니다. 당신의 상냥함에 감사드려요. 드넓은 이해심에 감사를 드려요. 여러분 미소는 그 무엇보다 따뜻해서 온기를 담아가요. 내 앞에 서있는 오늘의 당신께 나의 이야기가 즐겁다는 게 제 얘기. 이 커다란 세상을 만들어준 당신께 사랑을 드려요.
Yeah. 은혜는 잊지 않고 갚겠습니다. 원수는 못 잊을 있도록 하고요. 원망할 줄은 알아도 당신께 배운 대로 살아보려고요. 내 앞에 서 있는 오늘의 당신께 나의 이야기가 즐겁다는 그대에게 이 커다란 세상을 만들어준 당신께 사랑을 드려요. Yeah. 아, 뭐야. 2차 깜짝 이벤트네요. 너무 아름답습니다. 여러분들이 오늘의 별입니다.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저희 까치산이었고요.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만나요. 내 앞에 서 있는 오늘의 당신은 우리의 앞에 펼쳐질 세계에서도 나의 평생에서도 기억할래요. 당신께 사랑을 드려요. Yeah. 고맙습니다. 까치산이었습니다.